안녕하세요, 강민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뭘 리뷰할 거냐면요, 바로 슬라임인데요. 그럼 바로 한번 슬라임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초록색 도마는 저희 집에서 엄마가 하라고 주인 거고요. 슬라임 이름은 뽀둥이 슬라임. 와 하고 놀라있어요. 가격은 2,000원이고요. 입에 대거나 절대 먹으면 안 돼요. 다른 슬라임은 다 이렇게 여는 건데 얘는 오직 이렇게 돌려서 열어야 돼요. 슬라임의 파랑색이고요. 여러 색 있어요. 보라, 노랑 이렇게 있는데 슬라임에 주의할 점 잘 아시죠? 바로 용암손을 만지면 바로 늘러붙는다는 거. 봐봐요. 오, 잘 늘어나네. 그러면은 바로 다음 최고의 바풍이 있어야겠죠? 바풍은 제가 하고 되면은 여러분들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. 아! 자, 바풍 고. 아, 바풍 터졌어요. 바풍은 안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바로 한번 슬라임 만져볼게요. 느낌 좋죠? 여기에다 뭘 넣어서 만들면 좋겠네요. 오, 바풍. 아, 안 돼. 아, 안 돼요. 상당히 양은 많고요. 상당히 양은 많네요. 소리도 좋고. 뭐 지압되는 느낌이에요. 손이 풀리네요. 역시 슬라임. 제가 왜 슬라임을 샀냐면 만들면 되지, 그 슬라임 가게 주변 다 문을 닫았대요. 코로나 때문에. 그래가지고 제가 슬라임을 샀고요. 나중에 제가 슬라임 가게가 다시 코로나 사라져서 문을 열면은 거기 가서 슬라임도 만들어서 올 거니까 그때까지 기대해 주시고요. 계속 만들어 올게요. 아, 사기바블인데 상당히 잘 늘어나. 한번. 오, 크림 같아.
제가 살고 있는 곳은 세종이고요. 고운동인데 고운동 21단지인데 여기 주변 22단지 쪽에 시스페이스라는 곳이 있어요. 거기에 이 뽀둥이 슬라임 여러 색으로 다 팔고 뻗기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와보시면 좋겠네요. 그럼 이제 슬라임을 넣고 오늘의 마지막이죠. 마지막이자 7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네요, 이게. 뽀둥이 슬라임. 그럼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그럼 안녕!